까꿍. 응?
별이야, 이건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딸기!
이거는?
초코!
이거는?
바나나!
이거는?
블루베리!
이거는 뭐야?
오렌지 토핑!
이거는?
딸기 토핑!
이거는?
초코 토핑!
이거는 뭐야? 어? 아이스크림 사 먹어야 되겠다.
아이스크림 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초코 아이스크림 얼마예요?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이요?
네.
그럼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에?
어?
이거 웃기지, 아빠.
음.
에? 웃기지, 엄마.
어. 왜 안 뒤집어지지?
에?
어? 뒤집어졌네?
무슨 토핑 꽂아드릴까요?
어, 아빠는 딸기 토핑이요.
초코 토핑이라고 해야지.
아, 초코 토핑.
응? 응. 오!
와.
와, 맛있겠다. <gasps> 태양이가 엄청 좋아하겠다.
여기 무슨 토핑 꽂아드릴까요?
태양이 먹으려고 하는데? <laughs> 태양이 먹을, 어, 태양이는 오렌지 토핑이요?
무슨 토핑? 딸기 토핑.
아, 딸기 토핑이에요? <laughs>
음. 엄마 딸기 토핑.
아빠 거예요.
음.
별이가 태양이 먹여주세요.
아. 이제 갈 시간이 아이스크림이 집에.
네.
아이스크림 장사 끝났어요?
네.
오늘 얼마나 팔았어요?
두 개나 팔았어요.
<gasps> 두 개나.
맛있어?
별이 맛이 없으면 안 먹어도 돼.
응.
별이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 거의.
응.
어때?
맛있지?
괜찮아? 응?
아빠, 나 이거 내일 건이네 집에서 먹었던 건데?
음, 그때 친구 집에서 먹었었구나.